안녕하세요. 신박한 초등생활 청취자 여러분. 이제 정말 코로나에도 끝이 보이는 것 같아 더 기대되는 5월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부모님과 함께하는 교환일기인데요. 중학년에서 고학년이 된 친구들의 부모님들을 위해 준비해보았어요. 저는 현재 고학년 아이들을 많이 만나고 있는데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부모님과 대화 나누는 시간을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꽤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또래 집단의 영향력이 커지는 시기이기도 하고 사춘기와 맞물리기도 하면서 부모님과의 거리감이 조금 생기게 되는 시기 같아요. 또 학부모님들과 상담을 하면 학부모님들은 반대로 아이들 눈치를 본다고 하시면서 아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궁금한데 물어보기가 어렵다고 말씀하세요. 저는 양쪽 모두 이해가 되는 상황이라서 종종 곤란한 입장에 서기도 하는데요. 아이들의 생각이 궁금하지만 물어보기는 눈치 보이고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거나 혹은 사춘기를 겪게 될 아이들과 조금이나마 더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 학부모님들께 교환일기장 방법을 권해드려요. 교환일기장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마 어렸을 때 친구들과 같이 해보셨을 것 같기도 한데요. 가까운 친구와 혹은 친구들끼리 한 일기장을 두고 비밀이나 하고 싶은 말을 적어서 공유하던 노트, 바로 그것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그 비밀 노트를 공유하던 친구와는 더 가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친구를 더 특별하게 여기기도 하고 또 친구가 쓴 후 나에게 돌려주면 어떤 내용이 적혀 있을까 두근두근하며 펼쳤던 기억이 나요. 그 소중하게 여길 수 있었던 비밀 노트를 이제는 자녀와 함께 나누는 거죠. 이게 낯간지럽다고 느껴질 수는 있는데 아이와 소통할 수 있는 꽤 괜찮은 방법이에요. 일단 처음엔 부모님이 시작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아이한테 엄마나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을 먼저 써봐 라고 하면 막막하고 더 못 쓰거든요. 그러니 처음엔 그냥 아이에게 직접 하지 못할 것 같은 말을 부담 없이 써내려 가시면 됩니다. 그 첫 편지가 진심이 담긴 속마음이기만 하면 돼요. 고마웠던 것, 아이를 통해 기뻤던 순간, 그리운 순간 등 입 밖으로 꺼내기 어려운 아이에 대한 마음을 먼저 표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는 생각보다 부모님을 많이 관찰하고 부모님의 마음에 관심이 많아요. 저도 가끔 깜짝 놀랄 만큼 세심하고 제가 무심코 했던 작은 한마디 한마디를 기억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 편지를 읽으면 그 편지에 대해서 난 쓰기 싫어 라고 말할 수도 있고 뭐야 하면서 그 상황을 피하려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의 목표는 단순히 편지 답장을 받는 것이 목표가 아니에요. 아이가 어려운 일이 있거나 고민이 생겼을 때 부모님께 솔직하게 털어놓을 수 있게 하는 것이 목표거든요. 당장은 반응하거나 답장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이는 내심 기뻐할 거고 또 부모님의 또 다른 편지를 기다릴 거예요. 아이가 조금 적극적이라면 같이 규칙도 정해보세요. 답장 마감일, 날짜 정하기.
예를 들어서 월요일에 일기를 보냈으면 화요일까지 답장 써서 다시 돌려주기라든지 최소 5문장 이상 쓰기 등 각 상황에 맞는 규칙을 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꾸준한 약속으로 이어지면 아이와 부모는 더 돈독한 관계를 가질 수 있게 되고 친구와 비밀을 공유했던 그 마음을 아이와 나눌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이 교환일기장은 제 경험담이기도 해요. 노트 앞에 대화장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엄마와 일기를 주고받으며 학교에서 있었던 일, 엄마가 제게 느꼈던 속상했던 일들, 다양한 이야기를 주고받았던 기억이 나네요. 아이가 집에서 본인이 느끼는 마음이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최근에 뉴스 하나를 보았는데 요즘 많은 아이들이 자기의 감정을 입 밖으로 꺼내는 것을 어색해하고 또 힘들어한다고 하더라고요. 부모님께 말하기도 어렵고 친구에게도 말하기 어려운 것들을 끙끙 앓다가 어느 순간 본인이 느끼는 것을 입 밖으로 꺼내는 것이 어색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성장하게 되면 나중에 본인이 갖는 어려운 마음을 꺼내지 못해 해결하는 것이 어렵게 될 수도 있거든요. 부모님의 낯간지러운 표현 하나가 아이의 마음을 만질 수 있습니다. 교환 일기장을 통해서 아이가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통로를 열어주세요. 지금까지 신박한 초등생활이었습니다.